전남을 가장 잘 아는 뉴스, 헬로티비 뉴스 전남입니다. 십구 일 오전 기준 순천 코로나십구 확진자 여덟 명이 추가됐습니다. 순천시는 십구 일 오전 기준으로 기존 지역 감염 접촉자 일곱 명과 해외 입국자 한 명이 추가 확진돼 누적 확진자 백삼십일 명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신규 확진자에 대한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다며 방역수칙 절대 준수를 당부했습니다. 십팔 일 순천 신대지구 매안초등학교에서 학생 두 명이 코로나십구에 확진된 것과 관련해 전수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광양 사십팔 번 확진자의 자녀이면서 순천 매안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학생 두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방역당국은 학교 전교생과 교직원 등 관련자 칠백오십오 건에 대한 검체 채취를 완료했으며 현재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순천 별량면의 한 마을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다수 발생된 가운데 마을 전체 주민을 대상으로 코호트 격리가 이루어졌습니다. 순천시는 십팔 일까지 별량면 상산마을에서 열 명의 확진자가 발생해 이 주 동안 동일 집단 격리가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 방역당국은 마을 주민 이백 명을 대상으로 이동 검체를 채취했으며 확진자들의 마을 밖 동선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광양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두 명 추가됐습니다. 신규 확진된 두 명은 모두 최근 집단 감염이 일어나고 있는 피씨방 관련으로 파악됐습니다. 십팔 일 오후 발표된 광양 오십사 번 확진자는 피씨방 운영자와 접촉한 광양 오십이 번 확진자의 가족으로 확인됐으며 오십삼 번에 이은 가족 감염입니다. 십구 일 오전 발표된 광양 오십오 번 확진자는 택시기사인 오십삼 번 확진자의 접촉자로 확인됐습니다. 이로써 십구 일 오전 기준 광양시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는 모두 쉰다섯 명으로 지역 발생으로만 쉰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목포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한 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목포시는 십구 일 오전 열 시를 기해 이십일 번 확진자와 접촉한 십 대 여고생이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십 대 여고생은 목포의 스물일곱 번째 확진자로 광주 전남대병원에 입원했다가 확진 판정을 받은 육십 대 부부의 사위와 지난 십육 일 연기학원에서 함께 연습하다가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스물일곱 번째 확진자는 당시 연기학원에 이어 목포의 음식점과 편의점을 잇따라 방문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순천과 광양, 여수 등 동부권에 이어 서부권 지역에도 방역 수준이 일 점 오 단계로 격상됐습니다. 전라남도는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꺾이지 않고 있어 감염 고리를 끊기 위해 십구일 영 시부터 목포시 전역과 무안군 삼향읍의 사회적 거리두기를 일 점 오 단계로 상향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감염 경로가 불분명한 사례가 많아 코로나십구가 넓게 퍼져 있는 것으로 보여 지역 감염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해 이같이 조치했다고 전했습니다. 또 지역 전파를 막기 위해 만 오천육백육십오 명의 진단검사를 진행하고 순천중앙병원의 집단격리와 목포 기독병원의 진료도 중단시켰습니다. 화순 전남대병원 암병동 일부도 확진자가 나오면서 폐쇄됐습니다. 수능을 이 주 앞둔 상황에서 전남 지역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증가하고 있어 걱정인데요. 이 학교 현장의 분위기는 어떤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전남도의회 이혁재 교육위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예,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전남도의회 교육위원과 예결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혁재 의원입니다.
예, 최근 전남 지역의 코로나십구가 다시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예, 수능이 다음 달 삼 일인데 이 주 정도 앞두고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 보이는데요. 예, 학교 현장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네, 이번 수능은 코로나십구로 이 주 연기된 십이월 삼일에 실시됩니다. 전남의 경우 수능 응시 인원은 만 사천이백팔 명으로 예년에 비해 천칠백팔십오 명이 감소한 상황이며 일곱 개 시험지구 오십삼 개 시험장에서 시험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특히 올해는 예년과 다르게 수험생 감염 위험도에 따라 일반 시험장, 자가격리자 수험생은 별도 시험장, 확진자 수험생은 병원 시험장으로 구분하여 진행되며 모든 수험생은 시험을 응시하는 동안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며 학생별 책상 앞면에는 가림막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여러모로 달라진 시험 환경에 의해 수험생, 학부모뿐만 아니라 시험 감독관 업무를 수행하는 선생님 또한 당혹스럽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어, 수험생의 경우 수능 일주일 전 원격 수업 전환 등으로 수능을 위한 마무리 학습과 어, 건강관리에 많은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또한 어, 시험실당 인원이 축소되었고 학생 책상용 칸막이가 설치되면서 또한 마스크를 착용해야 되고 점심시간 이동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예년에 비해 시험실 내 환경에 많은 변화가 있어 적응하는 데 있어서 우리 수험생들의 부담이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올해 코로나십구 여파로 참 교육 정책이나 이런 부분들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어서 학생뿐만 아니라 관련된 모든 분들께서 걱정이 많았는데 이렇게 또 수능을 앞두고 하필 또 안전하게 수능을 치르는 게 제일 중요해 보입니다. 이 안전한 수능을 위해서 전남교육청에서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코로나 상황 속에서 안정적인 수능 시행을 위해 어, 전라남도 교육청은 어, 관할 경찰서, 보건소와 어, 시험 시행에, 시행에 관한 사항에 대해 정보를 공유하고 유관기관과 방역관리 등 준비사항에 대해 어, 사전 협의 및 상황 발생 시 즉시 조치 가능하도록 비상연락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특히 수험생 안전을 위해 부교육감을 단장으로 하는 수능 방역 티에프팀을 운영하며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한 수능 시험장 환경 구축과 안정적인 수능 운영에 철저히 대비하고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특히 수능 일주일 전부터는 원격 수업으로 전환하여 수험장에 대한 철저한 방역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수험생 여러분은 안심하시고 공부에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올해 고삼 학생들 그리고 고삼 학생들의 학부모들 참 많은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하필 또 수능을 앞두고 이렇게 확산세가 번지고 있어서 참 걱정인데 모쪼록 안전하게 수능 치를 수 있도록 조금 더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전남도의회 이혁재 교육위원이었습니다. 호남 고속철도 완도 경유, 제주 연장 사업의 국가계획 반영 방안을 찾기 위한 토론회가 국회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토론회는 서울에서 목포까지 이어진 호남 고속철도를 완도를 거쳐 제주도까지 연장하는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고속철도가 서울에서 제주까지 이어질 경우 기상과 관계없이 이동체계가 안정돼 관광객과 물류수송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십육 년 수립된 제삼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는 당사자인 제주도의 입장 표명이 없다는 이유로 국가계획에 반영되지 못했습니다. 강진군의회가 이백육십팔 회 이 차 정례회를 시작했습니다. 강진군의회는 행정사무감사와 예산안 심사 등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난 십칠 일 본회의 이후 진행 예정이었던 일부 상임위원회는 일부 의원이 참석하지 않아 정족수 문제로 열리지 못했습니다. 전남 지역 주민들의 고충 민원을 제삼자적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판단해 처리할 전라남도 도민 고충처리위원회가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위원회는 이천십팔 년 제정된 위원회 운영 조례를 근거로 설치됐습니다. 참여위원은 학계 인사 세 명과 변호사 등 법조계 두 명, 시민단체와 건축사, 전라남도 전현직 공무원 각 한 명씩 아홉 명으로 구성됐으며 임기는 사 년입니다.
고충처리위원회에서 논의된 사안은 시정 권고와 의견 표명, 행정제도 운영 제도 개선 권고 등의 형식을 통해 도와 시군 행정에 반영할 방침입니다. 지난해 전남 지역에서 보유 주택수가 증가한 사람이 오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지난해 전남에서 주택 소유 건수가 증가한 사람은 전체 인구의 삼 점 일 퍼센트인 오만 이천여 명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사천오백 명이 두 건 이상 늘었습니다. 영암군이 이천이십일 년 본예산으로 오천칠백사십오억 원을 편성하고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내년 본예산은 올해보다 구 점 일일 퍼센트 증가한 사백칠십구억 원이 늘었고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침체된 경제 여건을 활성화하기 위한 예산이 편성됐습니다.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기초연금과 보험 등 의무복지 지출 등에 육백구십칠억 원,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 사업에 육백이십오억 원이 편성됐습니다. 또 지방상수도 개발 등 이백이십일억 원, 관광기반 확충 백오십이억 원 등의 예산을 세웠습니다. 이번 예산안은 다음 달 이십일일 끝나는 영암군의회 정례회에서 최종 결정됩니다. 완도군이 모범 음식점 스물아홉 곳을 지정했습니다. 완도군은 지역 음식점 마흔세 곳 가운데 청결과 서비스 분야 등 스물두 개 분야에 대한 심사를 진행한 뒤 신규 다섯 곳과 재지정 스물네 곳 등 모두 스물아홉 개의 업소를 지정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 생활방역 수칙 준수에 대한 평가를 추가해 진행했습니다. 완도군은 모범 음식점으로 지정된 업소에 대해 지정증과 지정 표지판을 업소 출입구에 부착하고 완도군 관광안내 지도와 누리집 등에 게시됩니다. 여수시가 십구일부터 이 주 동안 전남 여성 온라인 일자리 박람회를 엽니다. 이번 행사는 경력 단절 여성에게 일자리를 연계하고 취업과 창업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진행합니다. 구직자는 온라인 홈페이지를 통해 구인 정보와 상담을 받을 수 있으며 인적성 검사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전남 여성 일자리 박람회는 지난 이천팔 년부터 전라남도와 여수시가 개최하는 행사입니다. 목포해양대학교가 취업과 창업을 돕기 위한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목포해양대는 십구일부터 이틀 동안 기관공학관과 해사과학과, 제이공학관 일원에서 박람회를 열고 취업이나 창업에 관련된 정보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박람회는 해운 기업이나 단체 서른네 곳이 참여하고 코로나십구 시국인 점을 감안해 온라인 참여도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지방세 고액 상습 체납자 천사백육십삼 명의 명단을 행정안전부와 전라남도, 시군 누리집에 동시 공개했습니다. 공개 대상자 천사백육십삼 명의 체납액은 칠백칠십오억 원으로 이 중 개인은 구백구십오 명 삼백팔십육억 원, 법인은 사백육십팔 곳 삼백팔십구억 원입니다. 체납액 규모는 지난해 칠백삼십팔억 원보다 팔억 원이 감소했습니다. 올해 신규 추가된 공개 대상자는 이백사십구 명 구십억 원입니다. 전라남도는 지방세 체납자 명단 공개와 함께 지방행정제재, 부과금 고액, 상습 체납자 열두 명에 대한 명단도 공개했습니다. 전라남도는 고액 상습 체납자에 대한 재산 압류와 공매 등 체납 처분과 함께 관허사업 제한과 신용불량 등록 등 행정제재를 할 방침입니다. 우리 지역 날씨 정보입니다. 가을비답지 않게 거셌던 바람도 멎고 비도 그쳤습니다. 금요일에는 흐리겠고 아침에 십 도, 한낮에도 십 도 보이겠는데요. 대기순환도 원활해 미세먼지 농도도 좋음 예상됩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일요일 다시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오전에만 잠깐 비가 내리는 것으로 내리는 비의 양은 많지 않겠는데요. 비가 그친 뒤에는 기온이 더 떨어지니까요. 미리 대비해 주셔야겠습니다. 우리 지역 바다 날씨입니다. 서해와 남해 해상 흐린 가운데 물결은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이백이 아니라 삼백입니다. 팔십일 일 만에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삼백 명을 넘겼습니다. 수도권과 광주의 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로 격상됐고요. 또 십구 일부터 달라지는 점, 코로나십구와 독감 바이러스를 동시에 진단하는 검사에도 건강보험 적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수능 특별 방역기간도 십구 일부터 운영됩니다. 바뀌는 게 많은 듯해도 마스크 착용, 손 씻기, 개인 방역수칙 지켜야 하는 건 그대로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남 마칩니다. 고맙습니다.